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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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근데 누나 방패하지 마. 어차피 이 새끼들 내가 방풀, 방풀 안 해도 이겨. 좀 이따 풀어주고, 일단, 일단 이 새끼들은 방풀 해도 질 수가 없어요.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
내가 징크스를 꺼낸 이상 아주 시야 영혼까지 털어주지. 엄마.
흔들리지 마라.
아니, 씨발, 뭐 카르마 정글이야? 미친 또라이 새끼 저런 새끼가 다 있냐?
가엔나 키리비
와, 저 개또라이 같은 새끼. 야, 방풀 허용 안 한다. <laughs> 맵 가려주지.
바꿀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와, 와, 미친.
라트리안 옴니.
아, 그냥 저 새끼 심심하면 그냥 오네. 정글 돌아, 이 새끼야. 레드 쳐먹어야지. 씨발, 레드도 안 쳐먹고 아직도 bottom에서 쳐놀고 있네. 진짜 징하게 온다. 진짜, 진짜, 카르마 넌 씨발 새끼야. 넌 내가 찾아간다, 진짜. 뭐 개또라이 새끼야. 뭐 하루 종일 오네, 그냥. 정신병 있냐? 적당히 와, 이 새끼야. 무슨, 무슨 처먹고 오고 처먹고 오고 버프 먹고.
사 엘레사
와, 개새끼 진짜.
죽어서야겠어.
야, 볼베야. 갱 안 오는 거 이해할 테니까, 어? 갱 안 오는 거 이해할 테니까 제발 한타 때 몸이라도 잘 되, 되라. 또 왔나?
아, 적당히 와, 이 미친놈들아. 무슨 씨발 bottom에 무슨 몇 자리 깔아놨나. 이 새끼들 뭐 하루 종일 오네 그냥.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그냥. 어? 적당히 와야지 진짜. 적당히를 몰라, 적당히를. 저 새끼들은. 어? bottom에 꿀 발라놨나 무슨 하루 종일 그냥 bottom 와버리기. 미쳐버렸네 진, 미쳐버리겠네 진짜.
가엔나
아, 적당히 오세요. 아, 저 새끼 진짜. 저 새끼 몇 살이냐 진짜. 와, 멘탈 진짜. 와, 이거 top은 그들만의 싸움 아니야. 아, 신발부터 가야겠다. 존나 헬이다 진짜.
아직 멋진 대사가
아니, 부시 들어가면 되지.
라스리안 온리.
아, bottom 몇 명 오냐 진짜 이 개새끼들.
공허한 공기.
이런 씨발놈들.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아, 진짜 존나 열받는다. 무슨 죽여도 죽여도 계속 오냐 이 새끼들은.
아픈 얼굴을 숨기고 앞이 보이지 않아 불편할 게 없지.
아, 열받아. Bottom 무슨 허니버터집도 아니고.
걱정하지 마시오. 망설.
백모띠 좋다.
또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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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엔나.
와! 더 주먹어라 이 새끼.
아, 몰라.
와!
그냥 총이나 또 잡고.
적당히를 모르네, 적당히를. 이거 와서 뒤져도 이득이야. 내가 타워를 안 밀면 이거 bottom 라인도 사면 안 돼. 이 미친 새끼들. <laughs> 넌 뒤졌어 이 개새끼야.
저 새끼들, 저 새끼들 하는 꼬라지 보면 지고 싶지 않아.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얼마나 이기고 싶으면 bottom을 금단갱으로 쳐와. 이제는 지면 안 돼. 내 가오가 있지. 징크스 꺼냈는데 지지? 욕 존나 먹어. 그지? 잡아, 잡아, 잡아! 넘겨! 아우, 씨발. 와. 야, 미친놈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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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씨발, 막아달라니까. 아, 힐 있네? 어? 나 힐 있는데 몰랐어. <laughs> 나 힐 있는지 몰랐어. 아, 진짜 몰랐어. 아니, 씨발. 야. 야, 뭐야, 이거. 야, 야, 조져, 일어나! <laughs> 야, 뭐해! 야, 씨발, 조졌어! 야, 바로 먹힌다! 아, 왜 그래!
깝치지 말라고, 이 개새끼야. Oh my god, holy shit! 저 인간 아까부터 계속 먹네, 그냥. 와, 뭐야! 아니, 야, 라이즈 저거 딜 뭐야? 야! 뭐야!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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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제의 딜량은? 과연, 과연, 드디어 갱제 이천오백 개 봤습니까? 드디어 갱제 이천오백 개 봤습니까, 여러분들? 갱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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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럴 때, 이럴 때 터지기 전에 춤춰야 돼. 아, 어, 좋아.
P P A P.
아, 아, 좋아요. 아, 아, 좋아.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어, apple pen, I have a pen, I have pineapple.
Apple pen. I have a pen. I have pineapple. Uh, pineapple pen.
어, pineapple pen, apple pen, pineapple pen.
Apple pen. Pineapple pen. Uh, pen pineapple apple pen.
어, 지났다. 어, 먹, 먹튀라고?
Pen pineapple apple pen.
먹튀라고? 와, 이걸 먹튀한다고?